안녕하세요. 보시다시피 여자친구가 머리 하고 있는데요. 탈색까지도 했습니다. 저 머리 색깔도 바뀌고 싶어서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솔직히 모르겠어요. 지금까지도. 여자친구분도 이런 머리 하는 것도 처음이라서
응.
왜 이렇게 믿고 이런 거 하는 건가 나도 모르겠습니다.
맞아.
모르겠는데 진짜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데 끝날 때까지 결과 봐야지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
그쵸? 아, 진짜 이거 잘 되면 좋겠다. 아우, 아우, 아우. 좀 천천히. 아우, 천천히 해 제발.
이거 아파?
아프지 당연히 아! 모르겠다. 진짜 머리 잘 되는 건가?
아까 염색까진 재밌었다? 근데 신기한 건 머리가 곱슬이 심해서 되게 말 잘 듣는다?
뭐야?
여기 있어 하면 여기 있어.
근데 처음에 만났을 때 내 머리 신기했지?
응. 당연히 신기했지.
만지고 싶었지?
응. 너가 먼저 만졌잖아, 내 머리.
아니 진짜 제가 궁금해서 만진 거 아니거든?
그럼?
그냥 너무 뭔가 예뻐서?
머리?
어.
아직도 생각나. 너가 내가 가발 썼다고 생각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내 머리?
가발 같았어. 너무 많아서.
너가 먼저 만져서 나도 물어봤잖아.
너도
머리 만져봐도 돼?
그런 기회로 이용하고 내 머리 만졌지.
응, 잡아야지 기회가 있으면 잡아.
<laughs> 시작할까?
응, 하고 있는데?
아, 그래?
응.
<laughs> 완료되었습니다. <laughs> 저도 자신 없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여자친구한테 뭐 내 귀향 머리 맡기고 하는 것도 그건 노 코멘트인데 이제 완료되었습니다.
아니, 몇 시간 걸렸는지 얘기해줘야지.
네. 아, 그럼 이제는 거의 7시간 아닌가?
응.
12시간 걸리거든요.
7시간? 응.
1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이런 것만 하는 거.
응. 자세히 좀 보여줘. 아니, 근데 잘 했는데?
예, 아주
잘 했는데.
잘했는데 솔직히 마음에 들어. 왜냐면 어차피 여자친구분한테도 너무 감사합니다. 이런 거 하는 것도 처음이라서, 첫 경험이라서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신기했대요. 아닌가?
아니, 좋은 경험이었지.
아, 좋은 경험이었지만 아, 내일도 미용실 제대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응.
<laughs> 그래서 여러분,
자, 이제 깨달은 게 있나요?
아, <laughs> 어차피 뭐 깨달은 거?
깨달은 거. 응.
아, 깨달은 거는 그냥 머리는 누구한테 함부로 주면 안 돼. <laughs>
야, 이 배은망덕한.
그래도 좋아. 좋았어. 제가 잘했어. 잘했어. 축하드립니다.